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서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에스더 말씀을 보게 되어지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에스더서의 시간적, 공간적 배경과 또 사건적인 배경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 보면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라고 말하고 있죠. 이 아하수에로 왕은 이 바사 제국의 4대 왕입니다. 물론 중간에 잠깐 왕위를 역임했던 자가 있어서 어떻게 따지면 5대 왕이 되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은 1년도 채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그 사람을 빼고 공식적으로는 보통 4대 왕으로 불립니다. 우리가 그동안 에스라 느헤미야서를 봐왔기 때문에 그 바사 제국의 배경적인 내용을 조금 우리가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바사 제국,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바사의 왕이 된 사람은 고레스 왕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그에 이어서 캄비세스가 왕이 되고, 성경에는 이 캄비세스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그리고 다리오 1세, 아하수에로, 아닥사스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지죠. 그래서 고레스가 바사 제국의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왕이 되었을 때 이 바벨론 포로로 갔던 유다 사람들이 1차로 귀환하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2차 귀환은 5대 왕인 아닥사스다 때, 3차도 이 아닥사스다 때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있는 이 아하수에로 왕을 우리가 보게 된다면 이 에스더서는 1차 귀환과 2차 귀환 사이에 있었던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죠. 그래서 시간적으로는 1차, 2차 귀환 사이, 그러니까 1차 귀환이 이 에스라 1장부터 6장까지의 내용이고 2차 귀환이 이 에스라 7장에 나와요. 그러니까 아마도 6장과 7장 그 사이에 어딘가 벌어졌던 시기적인 그 일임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실제적인 사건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도 있죠. 이 아하수에로 왕이 얼마나 많은 권세를 가졌냐 하면 1절에 보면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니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127지방을 다스렸다. 단순히 그 나라를 127개의 지역으로 쪼갠 게 아니에요. 이 당시 세계의 주권을 가지고 있었던 자가 바로 이 아하수에로 왕이었고, 127지방이라는 것은 민족별로 구분을 지은 행정구역이에요. 그냥 뭔가 그 지역별로 어느 정도 적당한 크기로 쪼갠 게 아니라 민족별로, 그러니까 수많은 나라들을 정복하고 통합했기 때문에 수많은 그 민족들을 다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민족별로 나누었을 때 그런 거죠. 그래서 이 유다와 사마리아 이 지역도 하나의 도로 분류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 말이 127지방이지 엄밀히 따지면 127개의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해도 무방하죠. 물론 그 민족의 크기가 지금처럼 어마어마한 나라의 규모들을 갖추고 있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127개의 나라를 그 당시에 다스리고 있는 것과 다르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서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라고 말하고 있어요. 수산궁이 나오죠. 성경에 종종 이 수산궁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수산궁은 바사제국의 겨울 궁전이에요. 그래서 바사제국은 4개의 그 중심 지역이 있었고 4개의 수도가 있어요. 하나의 수도가 있는 게 아니라 4개의 수도가 있고 또 여러 가지 뭐 계절적으로나 아니면 어떤 정치적으로나 그 도시들을 왕이 돌아다니면서 다스렸던 거죠. 특별히 이 수산궁은 겨울궁전으로 겨울 계절에 이곳에 왕이 머무르면서 통치를 하게 되어집니다. 이 수산궁이 얼마나 화려하고 아름다운 궁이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 지금 아하수에로 왕의 아버지가 바로 다리오 1세인데 이 다리오 1세가 그 비문에 보면 이 궁전을 짓기 위해 어떻게 했는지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얼마나 화려하게 지어졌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목은 그 비문에 보면 제목, 목재는 레바논, 간다라, 카르마니아 등지에서 가져왔고 금은 사르디스와 박트리서, 또 박트리아에서, 유리와 홍옥수는 소그디아나에서, 터키옥은 코스리스미아로부터 가져왔고 은과 흑단은 이집트에서, 벽의 장식품은 이오니에서, 돌 기둥은 엘람에서 가져왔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궁을 세우는데 임용된 장인들을 보면 이오니아와 사르디아의 석수장이들이 왔고, 바벨론의 벽돌 만드는 사람들, 메디아와 이집트의 금세공사들, 벽 장식하는 사람들 등이 다 동원되어졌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또 이에 더하여 이 궁의 화려함과 웅장함이 어느 정도였는지는 이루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라고 그 비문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지금은 이 무너지고 흩어졌고 이제 폐허가 되어져서 후대에서야 간신히 그 흔적을 찾게 되죠. 흙더미 속에서 그 폐허된 궁을 보게 되지만 그 당시에 그 궁은 얼마나 아름답고 화려한 궁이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3절에 보면 왕위에 있은 지 제3년에 3년, 그가 왕이 된 지 3년이라면 약 BC 483년 정도로 추정이 되어지죠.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잔치를 베풀었어요. 왕이 잔치를 베풀었는데 그 지방관 신하들, 그래서 바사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었다. 모든 고위 각료들을 다 한자리에 불러 모아서 잔치를 베푸는 것이죠. 잔치를 왜 베풉니까? 왕이 잔치를 베푸는 이유가 있어요. 4절에 보면 왕이 여러 날, 곧 180일 동안에 180일을 잔치를 했다는 거죠. 6개월을 잔치를 했어요. 이 수많은 사람들을 모아 잔치를 했고 추정되는 인원이 약 15,000명 정도가 되어집니다. 15,000명을 초청해가지고 잔치를 6개월 동안 베풀었다. 뭐 어마어마한 그 번영과 재물을 갖고 있지 않고서는 이렇게 잔치를 벌일 수가 없죠. 그래서 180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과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6개월 동안 성대한 잔치를 베풀면서 그가 얼마나 위대한지, 얼마나 부귀 영화를 소유하고 있는지 이 모든 것을 나타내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는 단순히 그의 부와 명예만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이 이렇게 180일 동안 잔치를 베푼 것은 앞으로 전쟁을 치르기 위한 하나의 준비 과정이었어요.
그래서 그 아버지 다리오 1세 때부터 그리스 원정을 나갔어요. 그러니까 저 유럽 지역을 완전히 정복하기 위해 내보냈었는데 2차에 걸쳐서 전쟁을 치렀지만 정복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이 왕위를 이어받아서 이제 그도 그 그리스 정복을 이제 꿈꾸면서 준비를 한 거죠. 그가 얼마나 철저히 준비했냐 하면 4년 동안 준비한 후에야 그리스 정복에 나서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이 왕이 된 지 3년이에요. 그러니까 2년 동안 철저히 준비하고 3년째 되는 해에는 이렇게 잔치를 벌이면서 127개 도로 나눠져 있고 여러 민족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세력을 한데로 규합하고 그 다음에 사기를 진작하고 준비하는 과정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자신이 얼마나 그 부귀 영화를 가졌고 권능을 가졌는지를 그들에게 보여주면서 자기와 함께해서 이 세계를 완전히 정복하고 정벌하고 제패하자, 이런 의도가 그 안에 깔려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6개월 동안 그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이렇게 대접하고 6개월 동안 성대하게 잔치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고취시키는 그런 과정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성대한 잔치를 벌이고 그 다음에 5절에 보면 이 날이 지남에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 뜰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이렇게 6개월 동안 잔치를 하고 나서도 또 7일간 잔치를 해요. 왜 잔치를 해요? 이제 도성 수산에 있는 백성들을 위해서 잔치를 벌였다. 아마도 이 6개월 동안 수고한 것에 대해 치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6개월 동안 그렇게 성대한 잔치를 수산궁에서 벌이기 위해 이 수산궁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수고하고 헌신했겠어요. 그러니 그들의 수고와 공로를 치하하면서 또 7일간 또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해서 베풀었다. 그러니까 귀하고 천함 없이 신분의 차이 없이 그 지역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왕궁 후원 뜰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었는데 그 왕궁 후원조차도 얼마나 화려했는지 6절과 7절에 표현해주고 있죠.
그래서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메고 라고 말하고 있어요. 휘장을 이렇게 맸다. 그러니까 이것은 말 그대로 커튼이에요. 커튼을 이렇게 드리워서 한쪽에 맸다. 왜 맸냐 하면 이 이제 햇볕을 막아주는 거예요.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낮의 햇볕은 너무 뜨겁기 때문에 휘장을 쳐가지고 이제 햇볕을 가려주고 그 그늘 아래서 아주 편하게 이 잔치를 즐길 수 있도록 하는데, 아주 그 휘장 자체도 휘황찬란했다라는 것을 지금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 그러니까 이 의자조차도 금과 은으로 만들었고 바닥에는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했다. 아까 제가 서두에 다리오 왕 1세 비문에 있었던 것을 말씀드렸듯이 그 화려함이 그대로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금잔으로 7절에 마시게 하는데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다. 잔의 모양이 금잔으로 마시는데 그 잔의 모양이 다 다른 거예요. 왜 다르겠어요? 그만큼 잔 하나도 그냥 만들지 않았다는 거죠. 다 다른 모양으로 만들려면 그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잔치에서 수많은 잔들이 사용되어지는데 잔의 모양이 다 다를 정도로 그 당시에 바사의 왕이 얼마나 많은 부와 권위를, 명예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여주죠. 그리고 또한 잔의 모양이 다 다른 이유가 수많은 지역을 정복하면서 그곳에서 전리품으로 항상 금잔들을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그 잔의 모양들이 다 각기 다른 거죠. 그만큼 많은 나라들을 다스리고 정복했다라는 것을 또 한편으로는 보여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그가 소유한 게 풍부했고, 그래서 어주, 왕이 마시는 술이, 왕이 베푸는 그 술이 한이 없다. 이 당시 잔치의 가장 이 지역에서 핵심은 바로 이 포도주였어요. 우리는 각 지역마다 또 특색이 있죠. 어느 지역에 가면 잔치에 뭐가 빠지면 안 되고 뭐가 빠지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이 있죠. 전라도에 가면 무슨 홍어가 빠지면 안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듯이, 이 당시에 이 지역에서는 포도주가 빠지면 안 되는데 그게 너무 한이 없으니까 그 잔치가 아주 그냥 끝없이 펼쳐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을 억지로 하지 않게 하고, 이 당시에 마시는 법도, 이 지역에 술 마시는 법도가 있는데 그게 마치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좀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술을 마실 때는 이들은 다 함께 마셔야 돼요. 그리고 한 번에 다 마셔야 돼요. 그러니까 원샷이죠. 우리가 말하는 원샷이고 다 같이 먹어야 되는 문화예요. 그러니까 우리처럼 쭉 술을 따르고 다 같이 건배를 외치고 그 잔을 전부 다 비우는 게 법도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마시다 보니까 다 같이 또 원샷을 하고 또 다 같이 원샷을 하고 또 다 같이 원샷을 하니까 아주 흥청망청 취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니 그런 법도가 있지만 그런 법도에서부터 명령을 내려서 자기 마음대로, 즉 마음껏 즐길 수 있게 해줬다라는 거죠. 꼭 그 법도대로가 아니라 각 개인마다 그 마음껏 즐길 수 있게끔 해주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9절에 보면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다. 이 당시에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남녀가 함께 어울려서 음식을 먹고 마시는 그런 경우가 없었죠. 그래서 왕후는 여인들만을 위해서 이 다른 장소에서 잔치를 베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완전히 아하수에로 왕이 자기의 그 풍부함을 가지고 6개월간 그리고 또 이어서 7일간 잔치를 베풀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있다. 이 내용이 전부예요. 그러나 이것을 통해 성경이 말해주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에스더서에서 우리가 그냥 의식하지 못하는 것인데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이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한 차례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단 한 차례도 언급되지 않아요. 왜 언급되지도 않은 그 에스더서를 우리가 성경으로 정경으로 받아들이고 있느냐? 그런 문제들이 학자들 간에도 여러 가지 갈등이 있어요. 그래서 학자들 간에는 성경에서 빼야 된다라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도 이것은 성경에서 빼는 게 좋겠다 이런 표현을 쓸 정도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스더서가 성경인 이유는 아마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감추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세계의 주권자로 누구를 부각시키고 있어요? 이 아하수에로 왕을 부각시키고 있는 거예요. 127지방, 즉 127민족을 다스리고 있고, 이제 무엇도 앞두고 있어요? 그리스 정복도 앞두고 있는 그 모습, 그것을 앞두고 세력을 규합하고 60일 동안 그의 부와 명예를 내세우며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며 잔치하고 있는 이 아하수에로 왕의 모습을 내세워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은 감추고 있어요. 이렇게 강력한 세계의 주권자로 지배자로 아하수에로 왕을 드러내면서 정작 하나님의 이름은 감추고 있다는 거죠. 왜 그렇게 하고 있겠습니까? 이것을 한번 묵상을 해보세요. 아, 그냥 하나님의 이름이 언급되지 않구나, 이게 아니죠. 진정한 주권자인 하나님의 이름은 감추어 놓고 아하수에로 왕의 그 부와 명예는 아주 강하게 강조하고 드러내고 있어요. 그의 수상궁, 화려한 수상궁을 드러내고 있고, 그리고 그가 180일 동안 잔치를 베풀고 이제 곧 그리스 정복도 앞두고 있다. 이 모든 것을 내세우고 있지만, 그러나 결코 그가 이 세상의 주권자가 아니라, 눈에 보이는 그가 주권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진정한 주권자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권세 아래서 하만이 유다 민족을 말살하려고 술수를 부리지만 그 뜻대로 되지 않죠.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 에스더를 통하여 은혜를 베풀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진정한 주권자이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고 오히려 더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진정한 주권자는 우리 주 하나님 여호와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 아래서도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돌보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해 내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또한 이후에 이 에스더서에 기록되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역사적으로 보아도 이 아하수에로 왕이 이렇게 준비하고 4년 동안 준비해서 그리스 원정 정복에 나서지만 그의 그 강력한 힘을 가지고 나아가지만 결국에는 그 전쟁에서 아하수에로 왕도 패배하게 됩니다. 그리스라는 나라는 도시국가예요. 아주 조그만 나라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강력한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아하수에로 왕이 그 전쟁의 우세한 전력에도 불구하고 패배하고 마는 거죠.
한 차례가 아니라 그도 두 차례 그리스 원정에 나섰지만 두 차례 다 패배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의 말로는 그 궁궐의 여인들에 의해 암살당하고 끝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 이렇게 강력한 힘과 권세를 가지고 세계를 움직이던 아하수에로가 진정한 주권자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고 언급도 되지 않고 있는 하나님께서 그 뒤에서 일하고 계시고 진정한 주권자, 진정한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벌어지는 그 일들을 보면 그냥 우연히 되어진 것도 아니고 이 아하수에로 왕의 뜻대로 되어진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 아래서 이 지금 하나님의 구원을 베풀기 위해 이 모든 일들이 특별히 아하수에로 왕의 궁전에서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 이야기는 오늘 하나님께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백성이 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고 섭리하고 계시고, 심지어 저 미국 대통령의 그 집무실도 또 우리나라의 대통령의 집무실도 세계 강대국의 왕들의 대통령의 집무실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섭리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들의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하심대로 무엇의 목적을 두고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목적을 두고 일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에스더의 배경을 가지고 2차, 3차 귀환도 이루어지고 마침내는 우리가 느헤미야서에서 본 하나님 나라의 재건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앞서 성전 재건이 있었고 그 이후에 에스더서 이후에 2차 귀환을 통해 성전의 제사가 회복되어지고, 그리고 3차 느헤미야 때의 3차 귀환을 통하여 성벽의 재건과 백성들의 재건이 일어나면서 하나님 앞에 봉헌되어지는 것이죠. 그 가운데 바로 이런 뿌리들이 있는 거예요. 이런 기초들이 있고 하나님의 일하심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스라 느헤미야서를 쭉 봤을 때 왜 바사제국의 왕들이 이렇게 선대했는가 이해할 수가 없었죠. 그러나 이 에스더서를 보며 그 실마리가 풀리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셨구나. 하나님께서 섭리하고 계셨구나. 하나님의 백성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고 계셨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죠.
특별히 에스더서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단 한 차례도 언급되지 않아도 하나님은 그 뒤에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의 뒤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이 세계의 역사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냥 되어지는 일 없이 우리의 구원의 일들로 이루어진다는 믿음과 확신 아래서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을 위하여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깨어서 역사하고 계시구나. 그 확신 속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이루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불철주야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일하고 계심을 이 에스더서를 시작하며 깨닫게 되어집니다. 아무리 이 세상의 주권자였던 아하수에로 왕이라도 그 뒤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거부할 수 없고 주님의 섭리 아래 놓일 수밖에 없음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강함을 내세우기를 좋아했지만 그러나 그 연약한 그리스에 패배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될 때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을 위하여 쓰임받은 하나의 왕에 불과하지 않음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그러하셨듯 오늘도 동일하게 일하고 계시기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세계의 역사를 주관하고 섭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드러나지는 않지만 뒤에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진정한 주권자가 하나님이시고 주의 기쁘신 뜻대로 섭리하고 계심을 우리가 보오니 오늘 하루도 주님의 구원의 일들 안에서 우리는 구원을 누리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이 세상 모든 일들을 주관하고 섭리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고 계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보낼 수 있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아래 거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주의 섭리하심 아래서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